오늘은 하나님의 인도에 대해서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단 몇 초 후의 일도 잘 알지 못합니다. 성경에서도 내일 일을 우리는 알 수 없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그냥 희미하게 뭘 짐작을 할 수 있죠. 뭐 어떻게 될 것이다. 근데 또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대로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현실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 속에서 닥쳐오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결정을 해야 되고 그 결정을 따라서 내가 어떻게 갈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것인가, 또 그게 승리할 것인가 패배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결정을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그냥 내버려 두고 혼돈 속에서 살게 하시고 암흑 상태에서 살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 보고 하나님께서는 빛의 자녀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낮의 자녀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어떤 교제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어요. 살아가면서 사람이 아무 일도 안 겪고 사는 게 아니니까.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해 주셨구나. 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좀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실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부분을 보면 첫 번째로 일반적인 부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적용, 적용되는 하나님의 뜻. 예를 들면 뭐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 나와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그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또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선택된 어떤 특정 사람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하나님 편에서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이거는 이제 좀 특별한 부분의 뜻이겠죠. 사람마다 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각자 다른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평상시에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내가 하나님과 건전한 관계, 친밀한 관계, 밀접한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어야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본적으로 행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가 위기가 닥치고 자기가 힘든 일에 부딪히면 이제 단순히 어떤 불안하니까 그걸 벗어나고자 하나님의 특수한 뜻, 특별한 막 그 뜻을 따르려고 한다는 거죠. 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분들을 행하는 부분들을 하는 것은 관심이 없어요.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시험 때가 되거나 무슨 뭐 큰 일을 당하거나 무슨 중요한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들이 있지 않겠어요? 보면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롭다고 성경은 표현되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항상 그렇게 하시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계속 하나님께 늘 물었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시고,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주께 물어 말씀드리기를 내가 가서 이 필리스티아인들을 치리이까 하니 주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필리스티아인들을 쳐서 그일라를 구하라 하시다. 사 절에도 다윗이 다시 주께 물은지라 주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이는 내가 필리스티아인들을 네 손에 넘길 것임이라 하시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계속해서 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사람들을 인도해 주시고 사람들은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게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연결되기를 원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정상적인 관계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한다면 평소에 하나님과 어떤 교제를 나누고 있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다윗은 평소에 늘 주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묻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육십삼 편에 보면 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오니 내가 일찍 주를 찾으리이다. 내 혼이 주를 갈망하오며 내 육신이 건조하고 메마른 물없는 땅에서 주를 사모하오니 이는 내가 성소에서 주를 보았던 것처럼 주의 권능과 주의 영광을 보기 위함이니 주의 자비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그러므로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을 들어 올리리이다. 육 절에 보면 내가 내 침상 위에서 주를 기억할 때와 밤 경비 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리이다. 늘 하나님께 나아갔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섰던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동기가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 구했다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알려주시면 뭐 하려고? 순종하려고. 나의 계획이나 나의 뜻, 내가 예상한 것하고는 다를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뭔가 보여주실 때 순종하겠다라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네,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게 될 때 항상 안전한 과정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하, 많은 갈등도 있고 고뇌 가운데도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상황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확신을 했다. 그러면 주저하지 않고 지연하지 않고 믿음 가운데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 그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보면 이제 교훈으로 많은 부분을 알 수가 있죠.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그런 여정들이 등장을 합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냐면 파라오가 백성을 가게 한 후 하나님께서는 필리스티아인의 땅의 길이 가까울지라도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혹시 백성이 전쟁을 보면 후회하여 이집트로 돌아갈까 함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홍해의 광야 길을 통과하도록 인도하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광야 길, 홍해 길로 인도하신 거예요.
그 이제 험한 광야길로 인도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지도 않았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준비하셨던 게 있잖아요. 물도 준비하셨고 어, 먹을 것도 다 준비돼 있었고 실은 만나, 메추라기 뭐 다 주실 것들이 준비돼 있었다고. 근데 일단 불평부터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 보면 십육 장에 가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나와요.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그들이 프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통과하였을 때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금하셨으며 무시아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였으나 성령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라고 말합니다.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 않, 않는 것도 인도하시는 거예요. 요구한 대로 다 해주셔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너 거기 하지 마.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지 마. 무시아에 이르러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 허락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무시아를 지나서 트로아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아, 어, 바울을 이쪽으로 인, 길을 인도하셔서 거기서 복음 전하게 하시려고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여정을 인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런 구절들이 있어요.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에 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네게 지시하고 가르치리니 내가 너를 내 눈으로 인도하리라. 하나님의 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눈으로 인도하시면 뭐 이제 다 된 거죠. 우리는 근시안이고 그렇죠? 뭐 이 제대로 뭐 한 치 앞도 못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내다보고 계시죠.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원 무궁토록 우리 하나님이시니 죽을 때까지 그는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도자가 되신다. 그러니까 우리 삶하고 동떨어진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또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겪잖아요. 그렇죠? 그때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이로 인하여 너희는 어리석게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으려면 주의 뜻이 뭔지 이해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좀 알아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에서도 우리는 에파프라가 기도했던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옵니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종인 에파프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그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열렬히 기도하니 이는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뜻 안에서 완전하고 온전하게 서도록 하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뜻, 모든 뜻 안에서 완전하고 온전하게 서도록 에파프로는, 에파프라는 기도해 줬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에파프라가 하나님의 모든 뜻 안에서 완전하고 온전하도록 서, 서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이죠. 많은 부분 이게 기도가 필요하죠. 이렇게 서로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이런 기도가 필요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어떤 자세를 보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인도함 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선행돼야 될 준비가 뭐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등장을 합니다. 너희는 이 세상과 일치하지 말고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세상과 일치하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받는 부분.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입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어떤 그런 기준 원칙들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잠언 삼 장에서도 우리에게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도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죠. 그리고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지도해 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걸 우리가 먼저 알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부분을 따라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인도하신다 그랬느냐? 시편 이십오 편 구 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는 공의로 온유한 자를 인도하실 것이요 그의 도를 온유한 자에게 가르치시리라. 공의로 온유한 자를 인도하신다고 말합니다. 모세도 온유했고 우리 주님도 온유했고 그 온유의 성품들을 우리도 마찬가지로 닮기 위해서 수고하죠. 온유한 사람을 인도하시죠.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에서도 주를 두려워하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 주께서 그에게 택할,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시리. 주를 두려워하는 사람을 인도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뭐, 뭐 때문에 우리를 인도해 주시냐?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에 보면 그가 내 혼을 소생시키시고 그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들로 나를 인도하시는. 아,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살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려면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뭐냐? 전적으로 신뢰해야 된다는 거죠. 아까 본 거죠. 하나님께서는 신뢰하는 자들을 인도하시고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그런 확신 가운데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확신하고 살아가야 된다. 지혜를 구하면 주시는 것이고 명철을 구하면 주시고 분별력도 주시고, 우리 여러분 뭔가를 행하고 뭔가 우리가 어떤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가야 될 길들, 뭔가 해야 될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분별력을 안 주시고 지혜 명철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그냥 헛일하는 거예요. 많은 경우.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거기에 많은 것들이 낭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이 뭐냐? 우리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다. 결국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바른 교리가 세워지고 일단 기준이 정확해야 되니까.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를 책망도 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잡아주시고 잘못된 부분 바로 잡아주시고 의로 훈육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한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구비되는 사람으로.
이게 바울이 자기 자신의 어떤 일생에 대한 어떤 계획들, 그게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주님을 만났고 그랬을 때 그 어떤 앞에 부분의 상황에서 그런 부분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길을 가라. 이는 그가 이방인들과 왕들과 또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내가 선택한 그릇입니다. 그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큰 일들로 고통을 받을 것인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겠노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향해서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방인들, 왕들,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증거하기 위한 선택한 그릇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많은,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많은 고통을 받을 자로 선택을 하셨어요. 준비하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일단은 여기 사도행전에 등장해서 바울에게 가서 안수하게 하시고 눈도 뜨게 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서 인도해 주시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분명하게 아나니아 입을 통해서 전달해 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실제적으로 로마에 가기를 이제 원했잖아요. 그렇죠? 로마에 가기를 원했어요. 로마서 십오 장에 가보면은 바울이 로마에 가, 가기를 그렇게 이제 간절히 원했던 그런 부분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더 이상 없고 또 수년 동안 너희에게 가고 싶은 큰 소원이 있었다. 로마에 가기를 원했어요. 근데 못 갔죠. 이십이 절에 보면 이로 인하여 내가 너에게 가려던 것도 여러 번 방해를 받았느니라. 사탄이 계속 방해했던 거죠. 그리고 로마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내가 성도들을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간다. 또 당장에 로마로는 못 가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거죠. 지금 순서상으로. 왜? 성도들을 섬기는 일, 예루살렘에 가서 성도들을 섬기는 부분들이 일단은 선행했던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 물론 바울이 나중에 이제 로마로 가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어떤 그런 가장 기본적인 수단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구약 같으면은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시죠, 많은 부분. 근데 신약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죠. 명백하게 뭘 해라. 그렇죠? 마태복음 마지막에 등장하는 명령, 뭘 해라라고 명령하시는 부분들이 등장을 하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시더라. 아멘. 이렇게 하라고, 민족들을 가르치고 침례를 주고 모든 것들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근데 성경에서는 또 하지 말라고 하는 부분도 등장하거든요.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 의가 불의와 어찌 관계를 맺으며 빛이 어둠과 어찌 사귀겠느냐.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볼 때마다 어, 이렇게 해라, 또 어떨 때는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분명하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확인해 주시고 우리에게 또 확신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도 주시고 때로는 어떤 부담을 주시기도 하고 확신을 주시기도 하고, 이런 수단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환경의 변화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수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조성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거든요. 바울이 로마에 가는 것, 로마에 가지 않는 것, 이걸 전부 하나님의 뜻하고 연결시킨 거예요. 하나님께서. 로마서 일 장 첫 부분에 그렇게 이제 로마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기록을 하고 있죠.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는 내가 언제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너희에게 나아갈 형통한 여정을 갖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너희에게 가는 부분도 형통한 여정이 되기를 원한다, 간구한다고 한 거예요. 뭐 우리가 아무리 뭔 계획을 세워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는다면 안 되죠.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런 어떤 환경들을 하나님께서 바울의 환경들을 조성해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늘 일정해야 돼요. 밀착되고 또 말씀하고도 맞아야 돼요. 그렇지 않는 이상, 하나님 말씀하고 부딪히지 않는 이상 환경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는 것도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환경을 볼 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성령 충만한 상태의 그리스도인들이 조언을 해주거나 그리고 분별력으로 또 어떤 의견, 이런 부분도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성령 충만하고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근데 상황은 어려워요. 근데 하나님 인도하시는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납득이 안 가요. 그래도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신다는 거죠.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라는 말을 로마서 팔 장 끝부분, 뒷부분에 하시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도 않고 다 내어주신 분이 우리에게 모든 걸 왜 값없이 주시지 않겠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려고 하시고 또 그렇게 사도 바울을 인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는 인도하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부분들, 하나님과 늘 밀착하는 부분들, 확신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어떤 환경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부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분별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면서 나아간다면 우리들의 걸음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귀한 것들을 채우는 그런 걸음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간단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늘 이 부분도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마다 나의 생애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늘 찬양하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걸음걸음들, 우리의 하루하루 일 분 일 초의 그러한 삶의 시간들이 지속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임을 저희들 오늘 확인합니다. 저희들 늘 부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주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의 걸음들을 움직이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의 생애가 있다라는 사실들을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기쁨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이 놀라운 특권들을 우리가 향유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